야, 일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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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자. Double time, double time. 지금 일해야지. 야, 지금도 일 안 하면 너희들이 사람이냐? 더블 타임인데? 야, 이 노인간들아. 너네 인간 아니지? 빨리 보내, 빨리 보내. 넣어도. 야, 일해. 아, 그 밑을 너가 먹으면 어떡해, 돼지야. 너 보내, 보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일사천리구만. 좋아, 좋아. 아, 피자 떨어졌다. 괜찮아. 구우면 다 살균돼. 구워져라. 구우면 살균돼. 오케이. 넣고 보내. 너 보내, 보내. 떨어져도 상관없어. 벌레 있어도 상관없어. 구우면 어차피 다 붙어. 불났어, 불났어. 보내. 야, 직화 피자. 고양이 누구? 아, 얘, 너 신고합니다. 동물학대협회. 아, 이거 아니잖아. 누가 피자를 이따구 만들었어. 닫아. 보내, 보내. 빨리빨리 빼서 넣으란 말이야. 불타기 전에. 너희, 보내고. 토마토 소스, 피자, 치즈. 오케이. 다시 넣어. 보내. 야, 불나잖아. 빼, 빨리. 보내. 저 왜 빛이 나니? 안 가, 왜? 왜 가란 말이야. 왜 안 가, 이거? 주문하지 않았다고? 내가 먹으면 되고. 나중에 먹어. 그 다음에 저 뭐야, 미트 피자 나왔습니다. 보내주세요. 저기 안에 사람이 있냐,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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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시. 아니, 그걸 너가 먹으면 어떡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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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Meat meat meat. 야, 빼는 사람 어디 갔어? 아니 씨. 불장난. 엄마는 내게 말했어. 아, 불. 야, 씨. <laughs> 아니, 무슨 불 끄는 직원이 있어. 하도 불 내가지고. 야, 두 배 땐 이래야지. 이건 국룰이지. 야, 이제 배달해, 배달해. 다 배달로 와. 다 배달로 와. 이제 배달해, 배달해. 포장해, 포장해. 포장했니? 하고 있는 거야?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게 왜 여기 있어? 포장, 포장. 배달, 배달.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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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끄. 빨리, 빨리, 빨리. 뭐야, 왜 안 와, 또? 오, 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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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냐? 보내, 보내, 보내. 너도, 너도. 간다. 빠끄. 가자. 타, 타, 타. 붕붕붕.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왜 안 가? 뭐야? 어? 어? 어, 잠깐만. <laughs> 이게 무슨 일이오? 피자 양반. 내가, 잠깐만. 배달을 못하다니. 어? 내가 왜 피자를 먹고 있지? 아, 이거 내 피자야. 이거 내가 주문한 피자야. 다 먹어. 내가 주문한 피자였어. 몰랐네. 아, 잘했어, 잘했어. 내가 주문한 피자였구나. 먹어, 먹어. 설마 이것도. 가자, 가자, 가자. 오빠차 뽑았다. 널 킬댄 높다. 이 사람들이 무슨. 가자. Baby, let's ride. Hey, 빨리 올라타. 후.
오케이, 도착했어요. 우드스택님. 자, 언제나 진심과 사랑을 전하는 피자헛입니다. 고객님, 맛있는 페퍼로니 피자가 도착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정말 빠르죠? 네, 혹시나 벌레가 들어있을지 모르지만 단백질이 추가된 것이므로 컴플레인 넣지 마세요. 갑니다. 누불라는 희생게임? 나중에 해줄게. 오늘은 이거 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내가 다 하네. 너희는 뭐하냐. 이제 싸우죠, 싸우죠. 마피아 시작입니다. 누가 일 안 했는지. 일 안 하는 애 저기 바다에 묻자 어때? <laughs> 저기 섬에 고립시키자. 무인도에. 포장이요. 야, 새로운 아산님이 새로 오늘의 직원이 됐어. 인정이지. 오, 537코인. 537만원 벌었어. 피자 팔아서. 너무 좋고. 1055만원 벌었어요. 이제 쉬어. 쉬자. 고양이는 부뚜막이 좋아요. 안, 아, 따뜻하다. <laughs> 나 불났어. <laughs> 아이, 뜨거워. 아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살려줘. 고양이 피자 완성이요. 아, 따끈하다. 역시 몸은 불로 지져야 제맛 아닙니까? 고양이 직하고에. <laughs> 다 들어가고 있어. 이 미친 사람들. 야, 맛있겠다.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몰라, 올라가 카노. 어우, 맛있게 됐네. 어우, 맛있겠다. 야, 숯이야, 숯. 어우, 맛있게 됐네. 야, 불 끄면 어떡, 자냐? 아니, 잠깐만. 선 넘네, 이 사람. 야. 죽여. 죽여, 죽여. 피자에 매몰시켜. 전염병이다, 이 바이러스. 이렇게 해놓으면 바퀴벌레가 위에 생기지 않을까? 바퀴벌레야. 자고 있어. 우리 이거나 먹어라, 이씨. 귀향, 그니까 저 멀리 귀향 보내버려. 난리 났네. 안 보여. 하, 따끈하다. 간다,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 다 했네. 그지? 1,000만 원 벌었으면 됐지 뭐. 피자 가게는 재밌네요. 다들 수고하셨어요. 저랑 놀아주느라.
아, 덕분에 재밌었네요. 또 살려줘? 어디? 소화기 압수. 너무 안 죽냐? 죽었냐? 죽었다, 죽었다. 안 죽었냐? 죽었다. 야, 소화기로 사람이 죽네? 아, 생각해볼게. 매니저 자리에 오픈. 난 가야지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퇴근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퇴근하십시오. 퇴근하러 가자. 이 시뮬레이션들이 진짜 오픈 월드 세상에서 1000명 넘게 구현되어 있었으면 진짜 갓게임이었을 텐데, 그죠? 근데 이렇게 따로따로 시뮬레이션이 돼 있으니까 좀 아쉽다. 막 아일랜드에요? 뭘 시위를 하냐. 누가 샷건을 쏘는데? 잠깐만. 안녕. 다들 놀아주느라 수고했다. 가자. 바이. 재밌었네.